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튜브엔이에요. 어, 어딨지? 어, 여기 있다. The Horror Train. 공포의 지하철이라는 그런 맵인데 한번 해보죠. 일단 아이폰이랑 큐이는 뭔지 모르겠고. 아, 진짜 깜짝! 와! 아저씨.
Now we will see if you are willing to look inward rather than outward, to give up the one thing you rely on in order to go on living.
어메. 뭐요?
The device around your neck is a death mask.
아, 깜짝아!
Springtime.
아! 다음 가보자. 왜 이따구로 생겼대? 아! 어, 한 명 더 들어왔다. 안녕? 더 들어가자, 얘들아. 빨리 들어와. 야, 들어와라고! 아유, 마네킹 지옥인데. 어, 얘들아. 얘들아, 와줬구나. 너무 고마워. 빨리 나가봐. 어떻게 죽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잠깐만, 얘들아! 얘들아! 카카 코비스! 코비스! It's 코비! 아! 아! 타워 오브 헬이나 한번 오랜만에 해볼까요? Tower of Hell 가보자. 자, 로블록스 이제 곧 육 년 차인데. 자, 잠깐, 여기 아닌데? 아! 아! 오, 뭐야.
Are you ready for Freddy and Friends?
아이, 깜짝아.
Introducing Freddy's Tycoon Remastered!
와, 오. 빼빼빼빼. 자, 바로 가보죠. 저 누르면 되나? Get starting. 소유를 해야 되는데? 내가 소유 어떻게 해요? 튜토리얼 필요 없어. 예. 오! 됐다.
응, 근데 아, 돈이 여기로 들어오는 거구나. 일단 점점 이렇게 가격을 높여가면서. 저긴 뭐하냐, 저기는. 저기요, 안녕하세요. 예헨이라고 하는데요. 여기는 왜 저 이백오십 원짜리를 안 사고 왜 천 원짜리를 먼저 사셨는지 모르겠네요. 뭔지 모르겠네, 저 사람. 누군지 모르니까 뭔지 모르... 잘 가세요. 다음에 다 완성되면 오세요. 와, 주차장. 이제 안쪽을 지어야 될 것 같거든요. 한번 여러분 기지개 한번 피세요. 오케이, 일 탄 끝! 오케이, 일 탄 끝났고. 생각보다 이 영상이 잘 나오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 영상 그냥 올리겠습니다. 한번 그냥 해볼게요. 음. 오랜만에 한다. 뭐야, 오자마자 덜타이. 빨리요. 오이, 뭐야. 몇 개야, 이거. 야, 비켜봐. 운전 가야 돼. 아니, 차가 왜 이리 없어. 가, 가원이 어디야? 아, 잠깐, 잠깐. 이, 여기 다인데? 가 어디 있어, 가. 가 내놔, 가. 아, 잠깐, 잠깐, 아, 잠깐. 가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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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원 저 있다. 손님, 피자 왔습니다. 뭔 피자인지 모르지만 피자 왔어요. 요, 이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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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빨리 문 닫으세요. 저 지금 많이 바꾸거든요. 가이 갑시다. 안녕하세요, 손님. 최고의 피자 미스터 비. 내려, 내려.
어, 나 어디까지 온 거야? 비켜봐, 비켜봐. Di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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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are die. 안녕하세요, die입니다. 어, 갑자기 이가 떴어. 맛있어 보이네요. 저기요, 맞춤법 지키셔. 벨티, 벨티, 벨티. 드르드드르. 내가 할 거야, 내가 할 거임, 내가 할 거임, 내가, 내가. 내가 할 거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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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왔어. 왔어, 맨. 내가 할 거야. 아, 내 거였는데. 문 열어보세요. 사장님. 아, 저런 사장님. <gasps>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전 잘했, 와! 와! 내가 우수 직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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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Yes. 어? 어, 예, 예. 저 앉을 수가 없어요. 예, 예. Sit here 앉았습니다. 앉았어요. 나 너무 무서워. 잠깐만. 나 영어 못하는데. <laughs> 어? 저기요? 아저씨. Thank. 아저씨! <laughs> 야, 이 아저씨! You're welcome. 야! 저희 게임 이제 핵고수 됐어요. 뭔 말이야. 여기서 아주 고생 중인 분이 한 분 계시네. 왜 이렇게 그렇게 고생해서 하세요? 저 봐보세요. <laughs> 야, 못 들어온 거 아니지? 오케이. 다음 가자. 설마 다음도 못 가지는 않겠지? 난 다음 갈 수 있거든. 설마 이제 못 오는 거 아니지? 오지 못했다고 한다. 쟤 지금 저기서 뭐하냐? 쟤 어디 갔냐? 치. 뭐, 뭐하니? 치. 아, 너 무섭지 않아. 들어, 들어올까 말까, 들어올까 말까. 뭐야. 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 말고 한 칸 더 갈 수 있습니다. 보스 죽이라는데. 오케이, 도와주면 되지. 야, 기다려. 보스 내가 다 도와줄게. 오케이, 그만해. 뒤로 빠져! 뭐하냐, 쟤. 이쪽으로 빠져야지. 어쩐? 응, 어쩐? 응, 어쩔 건데? 응, 어쩔 건데? 응, 이리 와봐. 응, 와봐. 응, 와봐. 응, 와봐. 어! 잠깐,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보급상자 까볼까? 오케이. 딱 됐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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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차원이 다르다. 세계 자체가. 야, 완전 세계관이 달라. 에휴. 자, 이 게임 여기까지 합시다. 네. 이 게임 많이 했어, 지금. 한 반, 반, 한 삼십 분, 사십 분 한 것 같아. 뭐 할까요? 멋있어. 자, 진짜 제가 하던 때 이런 타이쿤 많았는데. 한 이천십팔, 이천십구 년도만 해도 이렇게 생긴 타이쿤 많았어요. 진짜 많았어. 죽음. 어, 나는 독이랑 빛. 독 가자, 독! 오늘은 독 한번 해보죠.
와, 저건 죽음이야, 저기는. 독이니까 더 좋지 않을까? 나 지금 괴롭히는 애들 독으로 그냥 싹 다 없애버려. 지붕 올려? 나 저거 뺏고 올 거야. 오늘 미션 저거 뺏는다. 어, 내가 오는 거 보고 지금 바로 무기 챙겼네. 하고 하나 둘 셋. <laughs> 야, 와봐! 무기 있어! <laughs> 무기 챙겨, 무기 챙겨, 무기 챙겨. 야, 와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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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세요? 야, 와봐! 좋아, 죽였어! 나 피부야, 피, 피! 야, 여기 봐봐! 나 불사신 독이야! 잠깐만, 와, 쟤 뭐야, 한 방에! 야, 쟤 죽음이잖아! 뭐야, 이거. 겁나 빨라. 어, 쟤 왜 안 죽어? 그럼 내 걸 먹어? 쟤 왜 안 죽어? 아, 겁나, 겁나 약한. 오케이. 윙가디 레피오스. 일단 일 층 다 만들었거든요? 무기 두 개인데 얘 지금 쳐들어오려 하거든? 나 너무 무서워. 벽 설치하기 정말 잘했어. 쳐들어오려고 해. 쫓기고 있어 지금. 쟤 뭔데 날라다녀 쟤는. 아니 이거 너무 불공평한 거 아니. 날라다녀요. 야, 와봐. 누구나 죽여봐. 어, 이 단 점프가 되구나 이 게임이. 저희, 저희 안 가볼까? 얘 뭐야? 여기는 번개네? 야, 우리 번개 내릴 수 있냐? 못 내리지? 크크르 빙뽕 국그릇이나 먹어. 하고 타타? 하고 타타? 하고 타타? 하고 타타? 하고 자! 잠깐, 자, 저 어떻게 타타? 하고 타... 와! 야, 비켜! 양 뛰어왔기야! 트로피칼! 트로피카나 차나 톡톡톡! 훔쳐갈게. 수고. 수고해라. 야, 이거 겁나 좋은데? 야.
세상에 안 되는 건 없어. 쪽쪽쪽쪽쪽쪽쪽쪽쪽. 밖에 막 저리 날라댕겨요. 저거 한번 가지러 가볼까? 저것도 좋던데. 그럼 저것도 좋으려나? 근데 가면 가다가 죽을 것 같아. 자, 이거는 뭐야 이게? 잠깐 네모. 오. 오. 얘들아, 따라와라. 근데 누구시죠? 뭐야 저거! <laughs> 뭐 뭐였지? 비. 오, 뭔가 점프력도 는 것 같고. 이 삼단벽을 뚫을 수 있는 내 점프력. 하고 짜짜? 오케이. 하고 이렇게 온 다음에 그래서 따다. 와! 나 너무 강해. I'm so tiger. <laughs> 빛이죠? 빛이 나, 나를 지금. 얘들아, 이 단 하면 좋은 줄 아냐? 내가 있는데. 아, 너 죽고 나 죽구네. 괜찮아. 너 죽었으니까. 아, 그 내 아이들이야. 건들지 마. 오케이! 십만! 누가 보면 구독자 십만 찍은 줄. 자, 마지막 칼을 들고 가보자. 우리 친구들, 친구들도 같이 봐야지. 친구들도 보면서 바라고 가자! 카! 와! 와! 끝이다! 끝이야! 자! 자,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죠. 그럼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